부시가 부서졌어! 나히다는!
네, 그게 유일한 방법이죠. 하지만 풀의 왕님이 짊어지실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는 기나긴 여정 속에서 성장했습니다. 성장이 귀향을 위한 것이었다면 이 또한 바라는 바죠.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넌 진작에 예상했구나. 너희가 배운 지식과 언어, 그리고 감정은 순수한 원소의 힘으로 퇴화할 거야. 새로운 고향에는 너희 흔적이 없겠지. 아무도 너희를 기억하지 못할 거야. 이게 바로 너희가 그토록 바라던 귀향이니?
풀의 왕, 슬퍼하지 마. 여기는 네 집 아니다. 우리 고향에 간다. 풀의 왕, 너도 돌아가라.
부탁이야. 우리의 염원을 느끼고 깨어나줘!